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이것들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얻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시편 46장 10절 말씀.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이방 가운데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땅 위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9절 말씀. 우리가 사방에서 고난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당혹을 당해도 절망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쓰러뜨림을 당해도 멸망하지 아니하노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 속에서도 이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봅니다. 저를 붙드시는 당신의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어떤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예비하신 피할 길을 믿고 담대히 서게 하소서. 제 안에 두려움이 아니라 이미 성취하신 그리스도의 승리가 나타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